창조와 성장과 완성의 진리 말씀. 하나님이 말씀을 선포하신 목적.
구독, 좋아요는 많은 힘이 됩니다. 여러분의 가정에 하늘 부모님의 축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말씀으로 모든 것을 창조하셨습니다. 말씀, 즉 진리가 완전하지 않고는 그 실체가 완전할 수 없습니다. 진리가 불완전하면 실체도 불완전할 수밖에 없습니다. 신앙생활도 완전한 자리에 입각하지 않고는 완전한 신앙생활을 할 수 없습니다. 그러기에 하나님과 천지가 바라는 완전한 진리가 나와야만 합니다. 하나님이 피조 만물을 영원하고 유일한 말씀을 통하여 짓기 시작하였습니다. 그리하여 하나님은 아담 해와가 그 말씀의 목적을 완성하여 하나님이 실체적으로 영원히 임재할 수 있는 몸이 되기를 바라셨습니다. 이것이 아담 해와를 창조하신 목적이었습니다. 나아가 하나님은 아담 해와에게 생기를 불어넣어 그들의 마음 가운데 영원한 생명의 주체로 임재하시어 안식의 보금자리를 이루려 하셨던 것입니다. 바로 이러한 천년의 크나큰 목적을 세워 아담 해와를 창조하셨던 것입니다. 하나님이 원리를 통해서 말씀하실 때에 자기 멋대로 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원리를 중심 삼고 완전히 일체된 가운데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거기서 대상의 일체관이 벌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에게도 신앙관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믿던 것과 마찬가지로 믿어야 됩니다. 막연하지 않아야 됩니다. 원리를 중심 삼고 원리와 하나 되어야 합니다. 그 다음에는 원리를 원리대로 두는 것이 아니라 원리와 하나 되는 믿음을 갖고 그 원리의 실체가 되어야 합니다. 이뿐만 아니라 실체를 완성함과 동시에 하나님의 사랑을 받을 수 있는 아들딸이 되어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셔서 30여 평생 눈물을 흘리며 서러운 고난의 길을 가시면서 말씀을 선포하신 목적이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은 첫째로 인간으로 하여금 하나님과의 인연을 회복하게 하기 위함이었고, 그 다음엔 인간에게 천국을 소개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이와 같이 예수님은 천국을 소개하실 때 말씀으로 소개하셨습니다. 즉, 진리로서 천국을 소개하려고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그와 같이 인간과 영원불변의 인연을 맺기 위한 말씀, 이 땅의 천국 이념을 실현하기 위한 말씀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인간에게 내려주셨습니다. 참다운 진리를 예수님을 통해 나타내려 하셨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과 인간의 관계를 맺어주기 위해 오셨고 참다운 진리를 인간에게 증거하기 위해 진리를 가지고 오셨던 예수님은 하나님과 인간과 온 피조만물이 소망하는 천국을 건설하기 위해 진리의 말씀을 선포하기 시작하셨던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처럼 하나님과 인간의 인연을 회복하기 위해 진리를 선포해 주셨지만 그 진리와 인연을 맺어야 할 이스라엘 민족이 예수님을 불신함으로써 예수님의 말씀 선포의 목적은 이루어지지 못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